적이 없겠지만 난 죽었소. 익사했소. 아무도 날 구하지 않아. 지현님, 이태원 클라쓰 장회장님은요? 이 나이에 이런 감정 재밌구만. 재밌어. 약간 이런 거? 그건 다 고집이고 객기일 뿐이야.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내 관상 좀 보아주게. 관상 나나리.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약간 이런 거? 아, 어디 파병 가요? 그거 좀 덜 하네. 약간 이런 거? 신세계를 보셨나? 우리 미성년자 친구들은 신세계를 못 봤겠지만, 뭐 그런 것들. 해방될 줄 몰랐으니까. 어떤 심정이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약간 이런 거? 자, 이런 포인트는 알죠. <laughs> 웃기시면 됐죠. 라이브 40초 남았다. 한 번 더 할까요? 잠깐만요. 다시 껐다 켤게요. 아, 재밌네요, 오늘. 오늘 또 여러분들이 놀아주시니까 재밌네요. <laughs> 제가 성대모사를 하게 될 줄이야. 유해진 타짜 타짜 가줘요. 타짜요? 타짜의 유해진 배우님이요. 에이, 가만 보자. 에이. 그 화투를 좀 조용히 쳐도 될 것 같은데. 아이, 뭐 돈 벌자고 치나요? 재밌자고 치는 거지. 안 그래요? 오땡. 아니, 나 이거 벌 필요도 없어. 오땡 오땡.
약간 이런 건가? 어이 고광렬이, 너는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저 아세요? 저 아세요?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laughs> 성우요. 성우 재밌겠다. 암살 성대모사요? 암살 하면은 근데 보통 이제 하시는 게 그거 똑같잖아요. 이정재 배우님 재판 받을 때 그거 맨날 하시잖아요. 내 몸속에 일본 놈들의 총알이 17발 박혀 있습니다. 이 구멍이 2개지요. 이런 거를 많이 하시는데 저는 이제 그거 말고 이제 그 다른 장면에서 이제 어떻게 저를 의심하실 수 있습니까, 선생님? 선생님을 믿고 존경했습니다. 이 얘기는 없던 걸로 하지. 약간 이 장면 아시나요? 김구가 나를 의심한다. 목소리가 여러 개인 거 맞죠? 글쎄요. 선생님을 믿고 존경했습니다. 하는 장면. 이 얘기는 없던 걸로 하지? 내일 미라보로 따라가서 대사를 까먹었다. 지하철 안내 방송이요?
이번 역은 홍대 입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Hongik, Hongik University. Please on your left. Please watch your step before the stop the train.
아, 아니다. 2호선은 원래 좀 높은 목소리시죠, 원래.
이번 역은 홍대역입니다. 홍대 입구역입니다. 이번 역은 홍대 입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Hongik, Hongik University. Please on your left, watch your stop your train.
뭐 어쩌고 저쩌고. Underground announcements, right? And subway announcements. 약간 이런 느낌. 네, 딱 코막은 박지환. <laughs>
홍대.
지하철에서 저렇게 나오면 터져. <laughs> 그쵸, 이렇게 나오면 안 되죠. 오늘 왜 이쁘요? 그러게요. 평가는 냉정하죠. 그래요. 이거는 솔루션도 안 돼요. 예, 이거는 솔루션으로도 답이 없어요. 응. 왜 사장님 그거 하지 말라는 걸 왜 그거 계속 해요? 응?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라니까요. 하지 말라면 하지 마요. 응? 모래시계 성대모사. 모래시계가 뭐예요? 안 봤어요. 이 드라마는 제가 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맞죠? 이쁘죠? 어. 모래시계 성대모사? 예, 제가 모래시계는 안 봐가지고요. 모래시계는 제가 본 적이 없고, 또 비슷한 게, 야, 너 지금 나 쏠 거야? 야, 쏴, 쏴, 쏴봐. 야, 근데 너 나 그거 난 알고 있어라. 나 죽으면은, 너 경찰서로 메일 하나가 날아갈 거야. 어? 너 그거 감당할 수 있겠냐? 그거 할 수 있어. 약간 이런 거?
제가 이게 비속어가 섞여 있어가지고 그 중간에 필터링 하느라 <laughs> 좀 대사가 헷갈리긴 했는데 그 욕을 자르느라 <laughs> 이건 모창하시는 분을 닮았어요. 봉골레 파스타 하나 빨리빨리 안 하냐? 조인성님 제 목소리 따라할 수가 없네요. 죄송합니다. 조인성님 목소리는 제가 따라할 수 없어서 그런. 이선균님 또 뭐 했었던 것 같은데 뭐 했더라? 우리 기사님이 커버가 예술이네. 집사 아줌마 왜 그만둔지 알아? 집사 아줌마가 갈비찜이 아주 예술이었거든. 아니 뭐 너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편하게 그냥 뭐 면접 보는 자리가 아니니까.
예, 아니 뭐 제가 뭐 그 38선 아래는 그 골목까지 쭉 깨고 있죠.
아, 이거 누군지 아시겠어요? 지금 제가 한 거. 차승원님 목소리도 잘하시다. 대사를 진짜 잘 외우시네요. 예, 이거는 이제 방금 했던 거는 <laughs> 기생충 그 딱 이선균 배우님이랑 송강호 배우님 같이 나왔던 그 장면. 그쵸. 송강호님. 예. Parasite. <laughs> 아, 기생충을 안 봤어요? 아쉽다. 꼭 봐요. 재밌습니다. 최근 봤던 것 중에 오빠가 제일 웃겨. 본인이 재밌는 것만 잘 외우고 난리야. 예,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것만 기억합니다. 아, 안 봤어요? 괜찮아요. 이거는 이런 거는 몰라도 됩니다.
야, 넌 다 계획이 있구나, 야.
응?
차승원님이요? 서영락 대리, 화가 많이 났죠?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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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영락 대리, 화가 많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아닌가? 제가 차승원 배우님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그 독전? 그 영화 그 장면만 기억이 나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네요. 7번 방의 선물이요? 예승이, 예승이 콩, 예승이 콩, 예승이 비타민, 비타민 예승이, 비타민 예승이. 스카이캐슬 차파국이요. <laughs> 피라미드 꼭대기에 올라서야지. 보아라, 파국이다. 아닌가? 잠깐만, 제가 이거 유튜브 보면서 한번 제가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거 금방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도 해본 적은 없거든요. 스카이캐슬 파국. 제가 이거 금방 따라해 보겠습니다.
Writing.
아이고.
든 우리 애들 중에
드럼이라도 배우시던지요? 있는 거요? 일, 밥상 차리는 일이 얼마나 수고로운 일인지, 정성껏 차린 저녁을 먹는 게 얼마나 고마운 일인지 그것부터 깨닫게 해주려고요.
아, 이 장면 되게 멋있었는데.
저녁 맛있게 드세요.
애들이
첫 이름은
누리는 거야.
누리는 거야. 우리 세리, 우리 세리.
좀 차리시죠. 존중해주라고요. 이제 끝까지.
또 끊었다가는 나 진짜 가만 안 있어.
또 끊었다가는 나 진짜 가만히 안 있어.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그 도깨비에서 마지막 대사가 있었는데 제가 기억이 안 나네요.
이게 그 미스터 션샤인 대사는 기억이 나는데, 아유, 어렵다고 했지 안 된다고 하지 말하지 않았지나. 기별하 갔습니다요 아씨. 약간 이거. 나는 죽으나 허나 외롭지 않다. 보아라, 파국이다. 약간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맞나요? <laughs> 어때? 제가 대사가 정확하게 기억이 나질 않아서. 그 많은 대사를 어떻게 다 외우냐고요? 그만큼 저한테 인상적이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연기 한번 해봐요. 이참에 민우 따라서. 아유, 제가 그렇게 가볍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How could you memorize so many lines? I don't know. I think each phrase so impressive, so impressive in my life that I can memorize everything. 어, 민우 형이다. 엉아 안녕. 장철이요? 장철이 뭐죠? 장철이 뭐예요? 엉아,
응. 아하.
팩하고 있었어? 음. 나는 지금 갑자기 성대모사 하고 있었어.
어, 진짜?
장철이 뭐예요? 장철?
정철? 정철? 정철은 사이코패스야.
저건가? 사이코패스?
응.
몰라, 해본 적 없어. 민우 오빠 성대모사. 아니, 안 똑같다며요.
그랬어?
아니, 나 아까 했는데, 어떤 분들은, 똑같다, 똑같다 이러는데, 어떤 분들은 절대 아니래. 절대.
장첸을 해, 그럼 장첸.
장첸?
혼자야.
하지 마! 예, 예, 예.
하지 말라. 그쪽이 황 사장이요.
아이, 아니, 내가,
아, 다시 생각해보요. 1억으로는 안 되겠어. 2억을 받아야겠어.
내가 아까 샤워하는데 음악 들으려고 이렇게 하다가 인스타 봤는데 라이브 중인 거야.
아,
그래서, 아, 지환이 라이브 하고 있네 했는데 나중에 이렇게 와서 지금 녹음하려고 다시 앉았다가 인스타를 봤는데 아직 라이브 방송이길래 무슨 얘기를 그렇게 오래 하고 있나 보려고 왔지.
응. 나 형은 FX 아니 X 뭐야 그거 FX 하는 동안 나는 오목 방송을 했지.
레전드. 아, 오목했어.
아, 나는 오목하면서 갑자기 내가 그 오목 그 묘수풀이 하다가 그 갑자기 백종원님 성대모사가 된 거야, 나도 모르게.
<laughs>
이렇게 되면은 이겼죠? 오목 완성했죠? 이건 답도 없어요. 사장님 안 돼요 이러면 이건 솔루션도 안 돼요 이랬는데 하다가 그게 시작이 돼가지고 갑자기 성대모사 플로우를 타가지고
그랬어요?
그랬어요. 봐봐요, 민호 저렇게 얘기하잖아요.
오늘 땡도 봤어요.
그랬어요? 허리 아팠어.
허리 아팠어요.
그랬어요.
라이브 틀어볼 거예요.
뭐야, 이렇게 내 목소리가 울리지?
오, 이렇게 찌르러
그걸 또 날 찍고 있어.
바이.
유해진 성대모사.
<laughs> 노래 잘 나오고 있어. 기대해.
아, 진짜?
오늘 이따 새벽에 보내줄게.
예.
어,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아, 진짜 내가 생각해도 내가 얼마나 마음에 들었으면은 스케치의 파일 이름이 야, 이거 마음에 든다.
지금 일요일날 뭐하노?
일요일날?
응.
아무것도 없어.
아, 연락할게요.
알았어요.
알았어. 여러분, 구독 해주세요.
와, 내 라이브에 280분이 들어오신 것도 처음이네.
어, 안녕.
안녕.
지원이 많이 예뻐해주세요. 안녕.
고마워요.
안녕. 하하.
와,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됐어요.
<laughs> 민우 형이 또 감사하게도 인사를 해주러 왔네. 안 돼! 속상하시죠? 민우 형 나가서. 근데 민우 형은 일해야 돼요. <laughs> 제가 저번에 이제 곡을 하나를 제가 만들었어요. 곡을 하나를 만들었는데 이제 그거를 제가 민우 형한테 형아 이거 들어봐줘요 이랬는데 너무 좋다는 거예요. 저 이거 듣자마자 바로 멜로디가 떠올랐대요, 형아가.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 작업 빨리 해서 내달라 그랬어요. 두 분이서 라방한 적도 있나요? 대박 조합이어서 신기하네요. 아니요, 한 번도 없었고 제 라이브에 300분 이상 이렇게 보신 적도 처음이었어요. 갑자기 무슨 일인가 싶었겠지만 미드나잇 로맨스의 기타를 맡고 있는 박지환이라고 합니다. 이상한 사람 아니고요. 또 처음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렇습니다. 민우 형아 멋지다. 그죠? 제가 생각해도 형은 참 멋진 형이에요. 박지환과 노민우의 합동 라방이라는 역사적인 순간에 제가. 그러게요. 민우 형아가 새벽에. 그러게요. 민우 형이 제 라이브에 온 것도 처음이에요. 멋지죠? 이거는 꽤 역사적인 순간이었어요. 이거는, 사장님, 이건 사장님 인정. Could you greet us in English? Thank you. Hello. Let me introduce myself. I'm guitarist from Midnight Romance. My name is Jihwan Park. And actually, I'm on a TV show it's called Super Band in JTBC with Minu's brother, younger brother, Isle, and I was a team with him in that TV show. So if you guys was saw that TV show, you guys must be what see me.